흔들리는 대나무 잎의 소리는 마음을 편하게 한다. 곧은 대나무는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준다. 조상의 숨결과 소리결을 느낄 수 있는 단소. 그 진중한 손끝에서 빚어내는 단소와 함께 대를 이어가는 사람이 있다. 단소는 음색이 맑고 청아하여 국악의 특징적인 선율과 리듬을 표현하는 데 손색이 없어 독주악기로 애용되고 소리내기가 쉬운 편이라 누구나 연주하기에 좋은 악기다. 조선시대 궁중음악 연주에 자주 사용되었고 퉁소보다 길이가 짧으며 피리보다는 길고 크다. 단소의 유래에 대해 정확한 기록을 찾을 수 없으나 조선 말기를 지나면서 단소에 대해서는 여러 문헌에서 찾을 수 있다. 거문고 악보인 학포금보, 일제강점기의 풍류악보인 초학금서 등의 단소보가 나온다. 간단할 것 같은 단소 만드는 일은 굉장히 세심하고 복잡한 제작 과정이 숨어 있다. 김완중 단소장이 제작하는 단소는 다음과 같은 열한 단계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 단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대나무를 구하는 일부터 시작된다. 사에서 오 년생 대나무가 좋은데 지름이 이십에서 이십이 밀리미터, 길이는 약 팔백 밀리미터 정도가 적당하다. 이런 조건을 갖춘 대나무로 단소를 만들어야 가장 좋은 소리가 나올 수 있다는 게 김완중 단소장의 오랜 경험에서 얻은 결과다.
대나무는 크게 나눠서 어, 황죽 또는 오죽 또는 소생, 어, 소상반죽, 얼룩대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 대나무가 수십 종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우선 보기에 아름답고 연주자가 애착할 수 있는 모양을 갖춰지고 단단하고 또 적당히 살이 쪄 있는 대나무가 좋은데요. 이런 대나무는 구-, 무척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큰 대밭에 가서 이런 좋은 대나무를 구하려면 불과 몇 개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김환중 단소장은 옳고 바른 소리를 내며 외관도 아름다운 단소를 제작하기 위해 전국을 돌아다녔다.
대밭을 갖고 있으니까 죽순 따다 먹고 대밭 저 대나무 보면 그런 건 백가친이 있는
특히 양질의 대나무는 남쪽에서만 생산되기 때문에 결코 짧지 않은 거리를 왕복하는 일이 잦았고, 결국 천구백구십칠 년 자신의 고향인 충남 서천군에 약 삼천삼백여 제곱미터 정도 부지를 마련해 단소 제작용 대나무를 재배하고 있다.
이렇게 앉아서 대나무 밑둥을 쭉 살펴봐야 돼. 그래야 내가 쓸 거, 어, 모양은 이쁜데 크다든지 또 사이즈는 맞는데 마디가 너무 길다든지 그런 걸 찾아서 꼭 필요한 대를 선발하는데 그 밑둥을 보고 살펴봐야 돼.
죽순이 대나무로 성장되는 사십오 일 동안 그 대나무가 클 수 있는 길이로 성장하고, 그 이후에는 자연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속은 두꺼워지고 겉은 단단해진다. 단소용 대나무는 밑둥만을 잘라 사용한다. 따라서 한 그루에 단 하나의 단소만이 제작될 수 있다. 이렇게 까다롭게 채취한 대나무들은 대나무 형질 보존과 소리 공명을 좋게 하기 위해 반드시 열처리, 즉 삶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대나무를 소금물에 넣은 후 일곱 여덟 시간을 삶는다. 이렇게 하면 대나무에 있는 기름과 진이 제거되고 염분이 스며들어 균열을 억제시킬 뿐만 아니라 대나무 품질도 상향된다. 또한 소량으로 속성 제작할 때는 대나무에 직접 열 처리를 한 후 사용한다.
대나무를 삶은 후에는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삼 개월 이상 건조시켜야 한다. 이 건조 과정에서도 지속적인 관심을 두고 격자로 쌓아놓은 대나무를 뒤집어주거나 자리를 바꿔주는 과정을 계속해야 한다.
이 단소 대나무가 종류별로 여기 한 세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제 왼손에 들려있는 이 대나무는 황죽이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대나무는 오죽입니다. 그리고 이쪽 제 오른손에 들려있는 이 대나무는 얼룩얼룩해서 반오죽 또는 점죽 그렇게 얘기합니다.
잘 건조된 대나무를 제대로 된 단소로 만들기 위해 곱게 펴는 작업을 해야 한다. 얼핏 보면 곧은 대나무처럼 보이지만 그런 대나무는 없다. 굽어있는 곳을 확인하고 그곳에 열을 가한 다음 힘을 주어 펴고 찬물로 식히는 작업을 반복한다.
대나무가 많이 휘어진 거는 한 번에 잡아지질 않아요. 여러 번 반복해서 잡아야 되는데, 지나치게 휘어진 거는 여러 번 잡다가 갈라지거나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황죽의 경우 펴는 과정에서 열을 가하면 기름 성분이 반짝이며 빛나기 때문에 작업자가 쉽게 분별 가능하다. 하지만 검은색을 띠는 오죽의 경우 열을 가하는 정도를 분별하기 어려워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 대나무를 펼 때는 가장 많이 굽은 곳부터 펴야 하는데, 이는 적게 굽은 곳을 먼저 펴게 될 경우 많이 굽은 곳이 다시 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마디와 마디 사이를 먼저 펴고 마디는 마지막에 펴야 한다.
어, 마디를 필 때는 이 틀에 피우고, 마디와 마디 사이를 필 때는 이 틀로 피고 있습니다.
대나무의 뿌리 부분까지 채취해 만드는 뿌리 단소는 잔뿌리를 일일이 잘라내고 다듬는 작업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뿌리 단소는 일반 단소와 외관상 차이를 보인다. 하지만 소리에는 차이가 없을 뿐만 아니라 대나무 생태를 파괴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다.
대나무는 이 대나무 밑에서 뿌리가 옆으로 흘러가서 그 다음에 또 성장하여 번식을 하게 되는데, 이 대나무를 뿌리채 캐면 밑 뿌리 부분을 그르치기 때문에 대나무 밭을 우리가 보존하고 단속감을 많이 재배하기 위해서는 뿌리를 안 캐는 것이 이롭습니다.
칼로 대나무 뿌리를 어느 정도 다듬고 나서는 톱을 이용해 필요한 만큼만 남기고 잘라낸다. 그리고 사포로 부드럽게 다듬질한다. 곱게 편 대나무가 소리를 내는 악기로 바뀌는 그 첫 번째 과정이 바로 내공 뚫기다. 내공 크기는 사 푼에서 사 푼 삼 리인데 내공의 지름이 커지면 단소의 길이가 짧아지고 지름이 작아지면 단소의 길이가 길어진다. 김완중 단소장은 내공을 뚫을 때 십이 밀리미터의 T자 모양의 송곳을 사용하는데 상단을 뚫을 때는 한 손으로 대나무를 잡고 다른 손으로 송곳을 잡고 뚫는다. 하지만 좀 더 단단하고 두꺼운 하단을 뚫을 때는 T자 송곳을 뒤집어 손잡이를 발로 밟고 두 손으로 대나무를 돌려서 내공을 뚫는다.
아랫단까지 한 번에 다 뚫지 못합니다. 아무리 반듯이 잡는다 해도 약간 굽은 곳이 있기 때문에 밑에서 다시 뚫도록 합니다.
내공을 뚫은 후에는 내공용 사포 꼬질대를 이용해 다듬질한다. 그리고 내공 안에 있는 먼지를 솔로 밀어내 내공을 매끄럽게 만든다.
내공을 뚫은 후에는 음을 내고 연주를 위한 지공을 뚫어야 한다. 하지만 그 전에 뚫은 내공 크기에 맞는 단소 길이를 만들기 위해 상단 자르기를 해야 한다. 내공이 크면 길이는 짧아진다.
어, 치고 파고 또 지공도 뚫은 후에 연주에서 소리가 조금 얕다 할 때는 조금씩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씩 상단을 잘라 내리면서 음정을 교정하면 됩니다. 이 톱질하거나 칼질할 때 그 결을 벗어나지 않도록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잘못 자르면 쭉 하고 그 이제 그 잘라져서 못 쓰게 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자를 때 이 결 찾아서 잘 톱질을 해야 됩니다.
또한 이때 대나무의 생김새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한다. 왜냐하면 대나무는 굽었던 위치로 회귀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이다. 이 확인 작업이 끝나면 취구 위치를 표시해둔다.
이 대는 황죽입니다. 이 황죽에는 검은 먹줄을 놓으면 식별이 가능하고 좋은데, 이 검은 대는 검은 먹줄을 놓으면 먹줄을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여기는 흰 가루 먹줄을 놓도록 합니다.
지공을 뚫기 전 또 하나의 작업은 지공 위치를 표시하는 것이다. 상단을 자르고 취구가 표시된 대나무를 지지대에 올려놓은 후 취구와 지공 위치가 일직선이 되도록 먹줄 혹은 흰줄로 표시한다.
사공에서 삼공은 어떻게 준하냐면, 대나무 여기서
이제 지공 뚫기가 시작된다. 일 공부터 오 공까지 표시된 자 혹은 전통의 자를 이용해 대나무에 자리 표시를 한다.
지공 간격 어떻게 준하냐면, 대나무에 따라서 위에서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으니까 치수 재는 기준은 하단에서부터 보도록 합니다.
이 작업에서 김완중 단소장만의 특화된 기법이 나온다.
밑에서 어, 오공 맨 아래 구멍은 두 치, 그러니까 한 마디가 일 촌이거든요. 두 마디 이 촌. 한, 그러니까 여기서 한 치, 두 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두 치에 오공을 뚫기로 하고, 그 다음에 오공에서 사공은 한 치 이 푼 삼 리입니다.
김환중 단소장은 현대화된 길이 단위인 센티미터나 밀리미터가 아닌 일제강점기 시대까지 많이 사용된 치를 기본 단위로 사용한다.
그 다음에
치를 세분화한 푼, 그리고 그 푼을 더 세분화한 리까지 계산해 단소의 지공을 뚫는 것이다.
으로 밀고 당기면
지공을 뚫을 때는 활비비 송곳과 돌대 송곳을 사용하는데, 활비비 송곳은 밀고 당기기를 반복하는 동작을 통해 송곳이 돌면서 대나무에 구멍을 뚫게 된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나무지만 이 속에는 무거운 쇠로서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중심을 잡고 양하는데요.
원심력을 이용하는 돌대 송곳은 축에 무게가 있어야 구멍이 뚫리게 되는데, 활비비와 달리 위아래로 움직이는 반복 동작을 통해 구멍이 뚫린다. 지공을 뚫은 후에는 지공 다듬질을 해야 하는데, 부드러운 사포를 지공 크기에 따라 둥글게 말아서 사용한다.
그리고 여기 손 짚는 데가 처음 구멍 뚫는 송곳이 헤집고 들어가서 여기 시작점이 굉장히 거칠어 있으니까 요 부분을 이렇게 다른 데로 이 사포가 가지 않도록 그 부위만 가볍게 스쳐서 날카로운 부분을 다듬질 합니다. 이게 만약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면 이 겉에 피복이 다 벗겨지니까 요 구멍만, 여기 있는 그 적은 구멍만 가볍게 문질러서, 이게 만약에 여기가 문질러지지 않고 그냥 거칠게 있다면 겉, 그 껍질이, 대나무 껍질이 쭉 일어나서 대나, 이 단소를 못 쓰게 되니까 여기를 매끈하게 잘 다듬어야 손으로 누르기도 좋고 안전하게 됩니다.
지공 다듬질 후에는 송곳이 제거하지 못한 부분을 칼로 세심하게 다듬어야 한다. 이후 다시 내공을 정리해야 하는데, 지공을 뚫는 과정에서 들어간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 내공 사포질과 먼지 제거를 반복한다.
앞에 지공이 네 개가 가지런히 뚫혀 있고 거기에 일직선이 되도록 치구를 파면 됩니다.
내공과 지공 뚫기 과정이 끝난 후에는 취구를 판다. 연주자가 입을 대고 바람을 부는 곳이 바로 취구인데, 취구 또한 대나무의 겉껍질이 예민해서 결을 따라 양방향으로 조심스럽게 파야 한다. 취구는 취구 전용 칼을 이용해 파고 사포를 둥글게 만들어 취구 모양을 다듬질하면서 모양과 크기를 조절한다. 취구의 크기는 칠 밀리미터 정도의 반원형이고 내공 쪽으로 삼십 도 정도 기울도록 한다.
이 치구는 아주 경미한 그 차이에서 소리가 좋고 나쁘고 또 낮은 소리와 높은 소리와 그 관계, 즉 바란스가 잘 맞지 않는 경향이 있으니까 아주 이 치구는 예민한 곳입니다.
연주자가 연주할 수 있는 취구까지 만들고 나면 단소의 형태가 완성된다. 하지만 완전한 단소가 된 것은 아니다. 단소가 악기로서 제 기능을 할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소리내기를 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제대로 된 기본 음률 오음계, 두 옥타브, 일청성이 나와야 한다.
단소를 제작한 후에 연주를 많이 해봐야 이 좋은 단소가 되는지 안 되는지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음률과 음색과 음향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살펴보고 또 미숙한 점이 있으면 거기를 다듬질을 한다든지 갈아낸다든지 또 내공을 키운다든지 정 안 되면 파기를 한다든지 그런 거를 가늠하기 위해서 연주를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연주를 해봐야만 됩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단소는 조율 작업 후 실감기를 해야 한다.
처음에 이렇게 한 가닥을 접어서 고를 낼 수 있는 고리를 먼저 만듭니다. 손으로 꼭 누른 후에 오른쪽으로 돌려서 감습니다. 그 다음에 팽팽하게 당겨서 누르고 감습니다. 그리고 이 실을 감을 때는 너무 느슨하게 감으면 나중에 풀려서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흔들리고, 너무 세게 감으면 또 대나무가 오그라듭니다. 대나무가 줄어요. 적당히 힘을 줘서 감아야 됩니다.
이 실감기 작업은 마디와 마디 사이 약한 부위의 보강과 터짐을 억제하고 단소 외관을 아름답게 유지시켜준다. 이렇게 실감기까지의 과정이 끝나면 비로소 단소 제작 과정이 마무리된다. 대나무 채취부터 짧게는 육 개월, 길면 몇 년이 걸리는 단소 제작.
실감기 모두 마쳤습니다.
김환중 단소장은 인내와 노력으로 삼십여 년간 단소 기능장으로서의 삶을 묵묵히 해내고 있다. 김환중 선생은 국내 유일의 무형문화재 단소장으로서 혼을 다한 정성, 그리고 노력과 시간을 들여 단소 제작에 매진해왔다. 그래서 이제는 대를 이어준 아버지와 함께 최고의 단소장으로 인정받는 것이다. 여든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가장 오래된 친구인 단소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행복해하는 수줍은 미소가 아름다운 장인이다.